안녕하세요, 로랑입니다. 자, 오늘의 리뷰 짠! 지난번에 리뷰한 모터뉴클리어의 견습기사 위원식이 아닌 위원식 검투형. 지난번에 리뷰했을 때 정말 마음에 들어서 이번에 한번 검투형을 주문을 해봤습니다. 자, 얼굴 파츠도 크게 4가지가 더 추가로 있네요. 자, 박스아트 정말 멋있죠? <laughs> 자, 그럼 바로 조립 리뷰 들어가 보겠습니다. 설명서. 자, 멋있게 위원식의 검투형. 안쪽은 역시 지난번에 리뷰했던 위원식과 동일하고요. 자, 설명서에 사용하지 않는 부분이 체크가 돼 있는데 몇몇 부분은 약간 틀린 점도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를테면은 방패 부분 파츠를 사용하는 걸로 돼 있는데 이 부분은 사용을 안 하겠죠? 자, 역시나 동일하게 설명서 베이스까지 한 번에. A1 방패 부분이 빠진 것 같네요. A2, A3, A4, A5, B1, B2, B3, B4, C1, C2, C3, D1, D3, E1, F, G1, G2, G3, G4, G5, H2, H3는 얼굴, H6, 베이스는 하얀색, K1, K2, K3, X러너, Clear runner, GJ 몸통 runner, metal parts죠. 자, 이렇게 오, 동일합니다. Chest unit, 몸통의 축인 GJ 1번에 G2 10번과 9번, 그리고 앞쪽엔 F7번. 이 부분도 거의 100% 동일한 조립 방식입니다. 자, 그래서 빨리빨리 진행을 할 수가 있죠. 자, 등 쪽 D1의 9번, 앞쪽 G5의 4번, G1의 11번에 K1의 3번 parts, 그리고 가슴 부분, 짠. 오, 어깨 합금 프레임. 자, 여기에 방향에 맞춰서 G4의 17번 parts의 결합, 그리고 이 부분을 양쪽 어깨 부분에 결합을 시켜줍니다. 짠. 등 쪽 바로 결합을 시켜주고요. 오, 목관절 G2 2번에 5번, 그리고 1번 parts 한 번에. 자, 이 parts를 이제 B3 2번 parts에 밀어 넣어줍니다. 바로 상체와 결합. D1의 8번과 A1의 6번, 외장 C3의 1번, 붉은색 부분이네요. 그리고 이쪽은 E1의 19와 15번 parts, 가슴에는 C2의 6번 붉은색, 그리고 E1의 7번, G4의 5 결합을 시켜주고요. 반대쪽도 역시 동일하게 짠. 가슴에는 붉은색 쇠사슬 양쪽에 하나하나씩, 그리고 동그란 E1의 10번 parts를 가슴에 결합. 자, 이쪽 장갑 B1의 20번 parts를 각각 결합을 시켜줍니다. 짠. 아래쪽은 G5의 2번 parts, C1의 8번에 E1의 16번 parts, 그리고 양쪽 볼 A3의 5번과 6번 parts, G2의 15번에 14번 parts, C1의 6번 parts를 이 부분에 결합을 시켜주고요. 반대로 짠. 위쪽 K3의 4번과 3번, 가운데는 제가 조립을 잘못해서 부러뜨렸습니다. 자, 한 번의 실수로 양쪽을 본드로 본딩을 했습니다. 이 부분 어쩔 수 없죠. 자, 이렇게 <laughs> 조심해서 항상 조립은 설명서 순서대로. 자, 뒤쪽 백팩 결합을 시켜주고요. 앞쪽도 사자의 얼굴 결합. 오. 다음 고관절, 허리 G2 8번에 GJ 7번을 방향에 유의해서 결합을 시켜주고요. 지난번과 동일하게 G1 12번에 F6번, 그리고 아래쪽 G2의 4번, 그리고 반대쪽까지 결합. 오호. 오. 두 개의 parts를 하나로 결합 후에 앞쪽에 E1의 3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사이드 스커트 조립 조심해서 일단 축이 되는 부분, 그리고 앞쪽 스커트, 자, 이 부분 조심해야 됩니다. 살살살살살 넣어서 결합 후에 색분할 parts도 한 번에, 자, 양쪽 좌우 결합을 각각 진행해 주고요. 짠. 이쪽 스커트 동일하게 이렇게 색상만 바뀐 parts들을 바로 결합을 시켜줍니다. 짠. 양쪽 결합해 준 후에 뒤쪽 부분에 결합. 오호. 다리 조립. GJ5번 프레임에 이전 견습기사 위원식과 동일하게 이런 식으로 G4 16과 15, B1의 7번으로 미리 고정을 시켜줍니다. 자, 이 부분이 잘 빠졌었죠? 짠. B1의 10번 parts, 자, 색분할된 이 parts를 결합. 자, 발 프레임에 맞게 양쪽을 결합을 시켜줍니다.
앞쪽은 B1의 9번과 뒤쪽 A2의 7번 parts, A2의 8번과 9번 양쪽 결합, B1의 18번 parts는 자, 이렇게 이쪽 부분에 결합을 해주고요. 마찬가지로 A2의 11번 parts, 짠. Parts A5의 1번에 G5의 3번, 그리고 D1의 7번 parts를 한 번에 결합을 해주고요. 자, 이 부품을 앞쪽 부분에 결합. 허벅지 parts 왼발 기준으로 B2의 9번, 반대쪽인 B2의 10번. 자, 양쪽 도색된 A3의 4번과 3번, A1의 8번, 반대쪽에는 D3의 4번, 앞쪽에는 E1의 5번, 짠. 자, 발 프레임 벌려준 상태에서 이 부분에 B1의 5번과 그리고 닫아준 상태에서 뒤쪽에는 E1의 14번 parts, JG 3번 parts의 G4의 9번과 뒤쪽도 9번. 자, 이 parts를 여기에 결합을 시켜줍니다. 오, 합금 프레임. 짠! 오. 마찬가지로 GJ 6번에 G4 6번. 이쪽 부분도 위원식과 100% 동일한 방식의 조립 방법입니다. 자, 이렇게 각각의 parts를 바로 결합을 시켜주고요. 자, 이 부분 살짝 꺾어준 후에 C1의 3번 parts를 짠, K1의 2번 parts, 그리고 G4의 18번과 K1의 1번 parts. 자, 앞꿈치 방향에 유의해서 자, 이 붉은색 parts, 뒤쪽도 역시 C2의 10번 parts 붉은색으로 결합을 시켜줍니다. 발 부분과 결합.
오, F5번에 B1의 13과 B1의 12, 그리고 짠! 오, 발 부분 미리 결합하는 게 팁이었죠? 자, 힘이 많이 들어갑니다. 오, 짠! 오, 한 번에 넣기는 역시나 뻑뻑한 구조. 다리 양쪽 결합을 했고요. 그리고 바로 상체. 오, 짠! 오, 위에 장갑이 빠졌네요. 역시나 뻑뻑한 구조. 단단합니다. 와하. 마찬가지로 사자의 아래턱 한 번에 결합을 시켜줍니다. 이렇게. 오. 전반적인 구조가 지난번 리뷰했던 견습기사 위원식과 거의 90% 비슷해서 조립하는 과정은 어렵지 않게 진행을 하고 있네요. 아, 백팩만 조심했었어야 되는데, 아, 그 부분이 조금. 오, 짠! 오호. 팔조립. C1에 12에 D3에 1번, K2에 1번에 K2에 2번 parts, 그리고 앞부분은 K2의 3번 parts로 짠! D1의 13번에 앞부분, 자, 이렇게 F3번과 방금 조립한 parts, 그리고 반대편 D1의 12번 parts를 결합. 앞쪽에 B1의 22번과 뒤쪽은 21번, 그리고 위쪽 C2의 5번과 4번을 먼저 껴줘야 되네요. 자, 이런 식으로. 그리고 두 개의 parts를 잡아주는, B1의 15, 아래쪽 E1의 18로 고정. 오른팔을 기준으로 뒤쪽엔 B1의 16번과 앞쪽엔 B1의 17, 바깥쪽 D1의 1번, 안쪽은 D1의 2번, D1의 5번 parts를 슬라이드 하면서 안으로 넣어주고요. 팔 아래쪽 A4의 1번과 4번 parts, 자, 뒷부분은 흰색 parts를 C1을 미리 결합을 했고요. 앞쪽에 동일하게 짠. 팔 아래쪽 B1에 13번 parts 결합. 자, 팔 부분 링은 붉은색입니다. 자, 오, 반대로 꼈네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위쪽도 방향에 맞춰서 짠. B4의 1번. 그리고 손가락 관절을 짠. 오, 어깨 장갑과 결합. 짠. 오. 자, 바로 양쪽 팔 이 부분도 이 부분은 스무스하게 들어가네요. 역시 와하 야하 오. 헤드 조립. 이 부분 조립도 거의 100% 동일합니다. 자, 이렇게 안쪽 머리 프레임 먼저 조립을 해주고요. 그리고 바깥쪽 흰색 외장. 자, 이렇게 반대쪽도 짠. 자, 머리 앞쪽도 독특한 방식이었죠. 자, 이런 식으로. 이번에는 헤드 부분이 옐로우 클리어에 도색이 된 형태입니다. 자, 이렇게 결합을 해주고요. 머리 위쪽부터 결합을 시켜주고요. 그리고 아까 조립했던 앞쪽 부분, 헤드 앞부분까지 한 번에 양쪽 머리 장식, 반대쪽도 하얀색, 아랫부분 장식은 회색. 자, 이렇게 투톤으로 나눠지게 되네요. 짠. 여기서 견습기사와 다른 점이 이제 clear parts 붉은색 깃털을 여기에 장식을 합니다. 자, 부러지지 않게 조심해서 한 번에 짠! 오, 헤드를 결합. 무장 부분은 우선 견습기사에 있었던 그 손잡이 parts, 그 부분을 이제 검투형 위원식에서는 결합을 시키네요. 자, 방향에 맞춰서 한 번에 짠. 여기에 clear 칼라를 결합. 오, 총 4개입니다. 저번에 조립했던 이 활 모양의 총 parts도 자, 이렇게 동일하게 색상만 다른 거죠? 자, 이쪽 부분에 결합을 시켜주고요. 짠. 반대. 자, 다시 제대로 결합 후에 자, 손잡이 앞부분 파츠도 결합을 시켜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 번에 짠. 그리고 앞쪽에도 단순한 구조인데 재밌는 조립 방식이죠. 짠. 오, 이 부분도 투톤 분할이 잘 되어 있네요. 오, 이쪽 부분도 투톤 분할이 잘 되어 있습니다. 짠. 오, 이쪽은 하얀색 파츠, 반대로 짠. 오, 양쪽에 길다란 검 수납 파츠를 결합을 시켜주고요. 오, 짠. 4개의 검을 하나하나씩 결합을 시켜주면 짠, 짠. 오, 아래쪽에 결합을 짠. 위원식 검투형 완성. 자, 지난 견습기사 위원식과는 사뭇 다른 흰색과 붉은색의 조합의 위원식입니다. 와, 조명을 약간 줄여봤는데요. 와, 확실히 흰색이 정말 멋있게 잘 나왔습니다. 오, 붉은색의 이 망토도, 오, 특히 이 에너지 블레이드, 오, 이 부분은 그냥 칼날로 했어도 됐을 것 같은 디자인이네요. 오, 네 자루의 검이라. 오, 자, 이쪽 부분부터, 오, 붉은색. 하. 아, 이 부분 다시 내려줘야죠. 자, 어허. 조립 과정에 약간의 실수가 있어서 부러뜨렸지만 그래도 완성을 시켰습니다. 오. 견습기사 위원식과 크게 다른 점은 방패가 없는 것과 그 다음에 근접무장의 추가, 머리 조형에 이렇게 붉은색 클리어 이펙트가 들어가 있다는 점. 오. 자, 그럼 위원식 검투형 파트 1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는 위원식 검투형 파트 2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로바!
That's what guides me the most. Your lies, I'll do what I want.